그런데 볼 스피드가 어떻게 되세요?
30에서 31 정도 나옵니다.
아니 정말로 그냥 볼이 쌩 하고 이렇게 가네? 안녕하세요. Dongdaegu 3M TV 조은석입니다. 오늘도 제가 정말로 대단한 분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봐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의정부에 있는 노블레스 볼링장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의정부의 노블레스 볼링장을 처음 찾아왔는데 정말로 깨끗합니다. 시설도 좋고 관리도 굉장히 잘 됐습니다. 제가 오늘 이 볼링장을 찾아왔는 이유는 정말로 볼링을 잘 치시는 분을 소개시켜봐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볼링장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서론 다 빼고 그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세 번째 뭐 이슈가 많아서 몇 번 촬영을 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일단은 그러면 구독자분들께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현재 양주 시대표와 퍼펙트 코리아 2024 아미 스텝을 맡고 있는 문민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런데 제가 문민영님을 SNS에서 배웠는데, 그런데 볼링을 정말 잘 치는데 왜 진성 시합이나 브루스윅 왜 그런 시합에는 안 나오세요?
네. 제가 현재는 퍼펙트 코리아 소속이어서 퍼펙트 코리아 대회 말고는 타 대회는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요?
네.
제가 그랬어요. 아니, 이렇게 볼링을 잘 치는데 이게 있잖아요. 진성 시합 뭐 이런 시합에 나가면 굉장히 이슈가 돼서 유명해지잖아요.
네.
그런데 정말로 여러분들이 문민영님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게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오늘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 대단한 모습 한번 보여서 내가 의정부의 문민영이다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네.
그러면 오늘 몇 점 예상하세요?
200에서 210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저희가 세 번 촬영이거든요. 카메라에 좀 문제가 있고 이슈가 있어서 조금 전에 촬영했을 때 250 몇 점을 치셨어요. 근데 그 영상이 저희가 이제 카메라 배터리가 꺼지면서 다 날아갔거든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공약을 걸었잖아요.
네.
문민영님께서 240 이상을 치시면 제가 매드볼링에서 협찬하는 매드볼링 볼 클리너 티슈를 제가 세 분께 추천해서 드리기로 했고요. 그리고 240 이하로 치시면 문민영님께서 사인을 하셔서 볼, 치시던 볼을 한 분께 추첨을 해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자신 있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거 세 번째 치는 거래 갖고 <laughs> 지금 이거 라인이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네. 그러면 또 오늘 지나가는 거는 지나가는 거고 지금 이 컨텐츠의 최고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네. 아니, 이번에는 퍼펙트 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야,
오.
제가 아까 전에 컨텐츠 찍을 때 윗자리 치다가 개망했거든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이거 지금 컨텐츠에 아까 전에보다 더 못 치면 내가 너무 미안해서.
네, 아닙니다.
예. 아, 저를 위한, 이번 컨텐츠는 저를 위한 건가요? <laughs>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 문민영님과 제가 거의 비슷한, 조금의 차이는 있겠지만 스탠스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안짱! 아, 어제 컨텐츠에서 이거 하드볼로 해서 놓쳤거든요. 이번엔 초구볼. 아, 초구볼이 맞네요.
오.
하드볼보다. <laughs> 선출이세요?
네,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선수하다가 부상으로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이제 볼링을 그만두게 돼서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볼링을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아니, 제가 왜 이렇게 물어보냐 그러면 이게 일반 동호인이 만들 수 있는 자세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 만들라 그러면은 진짜 대단한 노력이 필요한데 너무 일관성이 좋아서 물어봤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양주시 대표로 나가서 그냥 팀을 다 업어버리고 뭐 입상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네, 입상도 많이 하긴 했는데 마지막 대회 때 좀 못 쳐가지고.
아,
네.
대부분은 잘 친 것만 보이니까.
<laughs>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이제 볼링을 다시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2년 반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다시 시작하게 된 계기.
그 하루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일 끝나고 집에 가서 또 쉬고 하다 보니까 재미가 없어서 취미 생활을 찾다가 옛날에 다시 했던 볼링을 다시 해볼까 해가지고 다시 쳤죠, 볼링.
근데 다시 치니까 그냥 다시 막 되던가요? 옛날처럼?
옛날처럼 막 그렇게 잘 되진 않아가지고 그만큼 또 연습을 많이 했죠.
그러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치세요?
지금 한 4일에서 5일 정도 치는 것 같아요.
볼링장에 사시네요?
그러니까 그 정도 비슷하죠, 진짜로.
근데 굉장히 미인이신 여자친구분이 계시던데 뭐 어디 놀러 안 가세요?
네. 근데 여자친구도 이제 저 만나면서 볼링을 알게 됐는데 그러면서 볼링이 재밌다 해가지고 같이 계속 볼링을 치러 다니고 해요, 주말마다.
아, 근데 그렇잖아요. 여자친구분이 정말로 사랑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정말로. 대부분은 헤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남자친구분은 볼링에 미쳐 있어. 근데 여자친구분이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볼링을 막 좋아하진 않는데 남자친구분을 보려고 볼링을 치는 거예요. 아니면 만날 수가 없으니까.
네.
맞죠? 네.
<laughs> 야, 나이스. 오, 야.
제가 라인을 잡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라인을.
와. 아니, 저 볼 뭐예요?
저거 씨어럼 퍼플 블랙입니다.
와, 그거 이번에 새로 나왔고, 그리고 임동성 프로 볼 리뷰 봤거든요.
네.
작살 나던데요?
진짜 씨어럼 나오기만 하면 완판이죠.
와, 진짜. 어우.
오,
아. 와. 이야. 아, 그런데, 볼 스피드가 어떻게 되세요?
30에서 31 정도 나옵니다.
아니, 정말로 그냥 볼이 쌩 하고 이렇게 가네?
그래서 밀리는 레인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반응을 안 해서 좀 힘들어요, 저는.
그러니까 대단하다. 문제가 있습니다. 저 7번 쪽에 한 번도 안 던져봤어요. 그러고 보니까.
오, nice.
좋아, 좋아.
Nice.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 약해졌어요. 약해졌어.
가봐, 가봐.
예. 저 일관성 좋죠?
네.
똑같이 치니까 똑같이 10핀 남았어.
<laughs>
아이고. 두 번은 실패 없다. 아니, 카바 할 때는 살살 던지시네요.
네, 공이 돌아야 돼가지고. <laughs>
아, 라인을 괜히 옮겼네.
오!
아, 240점 넘깁니다.
야!
아, 이야, 저게 그 유명한 카바의 오바. <laughs> 우와. <laughs> 이야.
와.
아니, 초구볼은 그렇게 세게 치시면서 카바에서는 굉장히 저희가 날아가는 영상보다는 한 10점 못 치셨지만 그래도 다행이에요.
<laughs>
<laughs> 정말로 너무 미안해서 지금 우리가 세 번째 찍고 있거든요. 야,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네, 그러면 문민영님 이름으로 제가 매드볼링 볼 클리너 티슈 세 분께 댓글 이벤트로 추첨을 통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때 볼토피아 시합에서 문자영님, 그리고 또 안동컵의 문하영님, 그리고 의정부의 문민영님. 야, 이거 이름 작명을 잘해야 됩니다. 이 문과 영 이렇게 시작과 끝이 이렇게 끝나면 볼링을 다 잘 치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 유튜브에 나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첫 유튜브 촬영이어서 진짜 되게 많이 떨리고 했는데 진행 재밌게 해주신 조은석님하고 볼링장을 제공해주신 노블레스 볼링장 사장님, 그리고 퍼펙트 코리아와 3M Dongdaegu TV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계속 미안하게 생각하는 게 지금 막 시간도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웃으면서 또 최선을 다해서 촬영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항상 전국에 있는 모든 볼링 동호인분들을 소개시켜 봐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국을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의정부까지 왔습니다. 제가 볼링을 잘 치지는 못해요. 근데 항상 좋게 봐주시고요. 저희 게스트분 지금 앞으로 문민영님께서 얼마나 더 발전하시고 앞으로 또 더 좋은 성적을 내시는지 여러분들이 끝까지 한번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문민영님 여러분들 SNS 보시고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